기억 속의 강자들이랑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해봅시다. 아, 건너기가 아니지. 였네. 일단 형상 변환을 한다 이런 건 또 있는데 이건 별로 안 예뻐서 안 할게요. 이거. 오니교부 환영의 나비 있는 거. 계승자 탈환? 아, 이게 과거의 적들이랑 싸우는 거구나. 해봅시다 한번. 기억 속의 강자. 마음속 겐이치로는 얼마나 강할까? 짠. 아, 이것도 되나 혹시? 오, 뭐야. 어이, 뭐야?
再びまみえよう。
어이? 어? 아저씨 세다?
は力。
뭐야? 저랑 다른 거 있는데?
ならば 幾度でも殺す。
근데 이거 혹시 되냐? 오이, 새끼야! 오, 야, 이거 아니지. 야, 어, 뭐야? 어이?
これも 悪のため。
어, 뭐야? 아, 뭐, 와, 아니, 뭐가 달라졌군요? 아, 진짜 많이 달라졌군요? 잠깐만, 이번에 <laughs> 장난 안 치고 제대로 좀 볼게요. 아니, 도대체 마음속에서의 너의 마음속의 겐이치로는 어떻길래 저렇게 생각하고 있던 거였어요? 아니, 너무 고평가하고 있잖아, 이거. <laughs> 아니, 너무 고평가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자, 가보자. 처음이 갬붕이. 짠. 왜 이렇게 고평가하고 있어? 오니야 교부마 사타카다. 둘, 넷, 둘, 핫, 둘, 핫, 둘. 하나, 둘, 하나, 둘, 피하기, 핫, 때려, 때려, 하, 때려, 하, 때려, 하. 아이, 너무 빨리 했다. 하, 때려, 때려. 하지 말고 죽어, 임마. 핫, 샤, 핫, 샤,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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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아우, 너무, 역시 두 번까지는 그거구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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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아이, 어디로 도는 거야, 너 임마. 타, 차, 차, 하, 하, 불사, 대기. 아이야! 와! 말 뒷발굽으로 죽었어. 이 새끼가? 감히 말 뒷발굽으로 날 죽여? <laughs> 감히, 말이, 타, 타, 어잉? 어잉? 이 새끼가? 아, 토끼님 안녕하세요. 쭉, 쭉.
슉! 착! 스만나. 그럼 여기에서 이거 색종이를 바르고 나비를 상대하면은 이게 적용이 되나? 한 번만 해봐야겠다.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거 <laughs> 웬만하면 쓰려고 했는데 안 쓰지 말아야겠어. 그냥 김불꽃 씁시다 이거는. 또 쓸만한 게 뭐가 있지? 금전 던지기? 카타시로 많은 거 말고 관통팽이 정도만 합시다. 이거 해놓고 이거를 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다음 희귀한 강자와 싸운다. 이렇게 하면은 적용돼 있나 이거? 궁금하네.
お蝶殿。
돼 있나? 안 돼 있죠? 안 돼 있네요.
お前は死ぬるぞ、せがれ。
아차, 하나, 둘, 셋, 사, one, two, 사, one, two, three, 사, one, two, three, 사, one, two, two, three, 차, one. 오! 아이씨! <laughs> 아니, 이 할머니가 그렇게 때리시나요? 하고 가끔씩 하단백이 나올 때가 가장 얘한테 때리다가 죽기 쉬운 그런 거거든요? 하. 저것만 좀 조심해야겠네.
やるじゃないか、せがれ殿。
야르잖나이까, 세가레토모.
ならば、我が幻に惑え。
아니, 할머니 또 어디 가세요? 내려오세요. 어?
せがれ殿。
안 돼! 아이, 죽었어. 잠깐만요. 이거 또 그거 되니까 이건 좀 안전하게 갈게요. 어디 있냐? 할머니 어디 가셨어요? 아, 빨리 그거 치워요. 저거 좀. 그래, 잘 치웠어요. 잘 치워요. 잘 치웠어요. 빨리 나에게 와라. 다 치웠나? 다 치웠나? 다 치웠나? 아니, 어디가! 내려찍기. 아차. 핫. 하나, 둘, 서이. 아, 가지자. 어? 어? 잠깐만. 타임. 뭔가 약간 불안해졌어. 약간 불안해졌어. 아니, 잠깐만. 약간 불안해졌어. 좋았어. 아이, 내가 약간 양심 팔았다, 이거. 약간 양심 팔았다. 아이, 원래 이렇게 백으로 안 하는데, 웬만하면 이렇게 뒤로 안 빠지는데, <laughs> 아, 약간 양심 팔았다, 이거는.
하. 아이, 자꾸 뒤로 빠지니까 개 짜증나요. 어? 망가 잡히겠다? 잡혔다? 어? 죽었냐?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laughs> 양심 팔았는데. 핫, 찻, 하, 둘, 하, 하, 하. 어떻게 그걸 살았네? 하, 하. 아우, 어이, 죽을 뻔했네. 아, 이게 딱 스런 빌드로 하는 게 약간 다른 빌드를 써야겠네요. 지금 제가 쓴 게 최근 스런 빌드고, 약간 다른 스런 빌드가 있거든요. 옛날 스런 빌드. 근데 지금 최근 스런 빌드 쓰니까 안 죽네, 얘가. 뭐야, 카타시로가 없네? 뭐야, 나 카타시로 없네? 아, 뭐 없어도 되죠, 뭐. 없어도 되죠, 뭐. 없어도 뭐. 없어도 뭐. 덤벼, 슌키야. 너 새로운 빌드 써봐, 임마. 찬, 찬, 찬. 그래, 찬, 찬, 찬. 하, 하. 간파, 하기. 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찬. 오, 저런 것도 있네. 간파, 하기. 저렇게 해가지고 달려와서 때리는 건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 간파, 하기. 노래방이요. 부럽다. 핫, 노래방, 노래방. 찬찬, 찬찬, 찬찬. 뭐야? 어? 공격하다가 멈추기도 하네? 찬찬, 찬찬, 찬찬. 와우! 와, 이거 하단대기예요? 아, 이제 저렇게 거리 두지 말라고 저런 식으로 해놨구나. 풀어하는 사람들이 다 저렇게 피하니까 저런 식으로 만들었나? 하나, 둘, 간파, 하기, 핫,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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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슛, 찻, 핫, 간파, 하기. 아, 진짜 안 보이게 저렇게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차, 원, 투, 간파, 하기, 하나, 둘, 셋, 하, 간파, 하기. 아니, <laughs> 0점이라니. <laughs> 좋았어. 덤벼. 간파, 하기. 네 번 받아치기 써, 네 번 받아치기. 네 번 받아치기 써라, 임마. 네가 영nem하는 거를 알고 있다. 하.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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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1, 2, 3, 찌르기. 1, 2, 3, 하, 하, 차.
하, 차! 두 번은 못 막는구나, 이 녀석아. 두 번은 못 막는구나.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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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하나, 둘, 셋. 간파, 죽이기. 찬. 자. 하! 아시나, 모르시나. 예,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이게 뭐죠? Inner Reflection Conquered. 이러면 이제 뭐 마음속에 적을 잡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되나 보네요. Inner Reflection Conquered. 좋아요. 싸움의 기억, 마음속 겐이치로. 아, 이렇게 싸움의 기억도 주네요. 아, 기술, 스킬도 주고, 이렇게 싸움의 기억도 주네요, 이게. 그래, 일단은 계승자, 아, 일단은, 뭐야, 그래, 싸움의 기억이 실제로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있네, 또. 그런 다음에 한번 또 해봅시다. 희귀한 관제, 영사서, 수라. 아, 나 수라 이씨는 약간 헷갈리는데.